안녕하세요. 먹고 노는 블로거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잠실 새내역에 위치한 동신상회를 어제 다녀왔는데 여기가 고기도 엄청 두툼하고 맛있고 또 굉장히 특이한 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잠실 새내역 오시는 분들, 근처 야구장 오시는 분들 한번 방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고기를 구울 때 쓰는 연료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진짜 생 옥수수로 씁니다. 저는 이런 거 처음 봤거든요. 근데 정말 특이해가지고 고기를 먹으면 옥수수 향이 조금 나요. 그래서 여기 한번 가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엄청 신선하고 맛있었습니다. 어, 잠실 새내점을 저는 방문을 했는데 여기가 그 전국 프랜차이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까운 곳 동신상회 있으시면 거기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잠실 근처로 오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 따로 주차장이 있진 않지만 근처에 골목길에 알아서 눈치껏 주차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밖에 이렇게 메뉴판이 있는데 조금 이따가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삼백육십 시간 숙성육을 판매하는 전문점이라고 하고요. 새로 오픈한 곳이어가지고 모든 게 다 세핑입니다. 되게 깔끔하고 쾌적하고 직원분들도 친절해서 좋았고요. 밑반찬도 맛있더라고요. 김치 종류가 다양하게 나오는데 저의 최애는 파김치였습니다. 그리고 찍어먹는 소스도 좀 수제로 직접 만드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오묘한 맛이 났는데 맛있어서 계속 리필을 해먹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메뉴판인데요. 여기는 이제 토치, 토시살, 그리고 살치살, 목살, 삼겹살, 소고기, 돼지고기 합쳐져 있는 한 접시짜리가 있고요. 돼지고기로만 이루어져 있는 한 접시, 그리고 소고기로만 이루어져 있는 한 접시, 이렇게 종류가 있습니다. 저는 돼지고기 한 접시 주문을 했고요. 목살이랑 삼겹살 합쳐서 육백 그램짜리, 가격은 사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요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음, 고기는 따로 주문할 수도 있는데 어, 목살을 저는 추천드려요. 두께감도 상당하고 그리고 육즙이 장난 아니에요. 겉바속촉, 숙성육이라서 엄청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약간 제주 불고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멜젓 필요하신 분들은 직원분들한테 따로 요청을 해주시면 되고, 저는 안주가 다 맛있어가지고 매운 고추장찌개랑 껍데기까지 시켜가지고 먹고 왔거든요. 소주를 네 병이나 먹었다는 거는 네, 안 비밀입니다. 목살 같은 경우에는 두께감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새송이 버섯보다 더 두꺼워요. 뚱뚱 빵빵합니다. 그래서 진짜 비주얼도 합격이고요. 이게 또 좋은 점이 직원분들이 고기를 다 구워주세요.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진짜. 그리고 찍어먹는 히말라야 핑크솔트, 생와사비, 그리고 새우젓을 주셨는데 이게 그냥 일반 새우젓이 아니고 마늘에다가 또 버무린 특제 새우젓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되게 맛있었어요. 아, 그리고 여기가 좀 특이한 게 고기를 구울 때 사용하는 연료가 옥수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진짜 이렇게 옥수수가 있습니다. 꼭 팝콘이 만들어질 것 같은데 이 옥수수가 이 불판 밑으로 계속 들어가면서 뜨끈뜨끈하게 고기를 구워주거든요. 일반 불판이랑 거의 똑같은 느낌이었어요. 팝콘은 안 만들어졌고요. 고기에 옥수수 향이 은은하게 풍겨져 나오는 게 아주 맛있었습니다. 고기를 직원분들이 또 몽땅 다 구워주기 때문에 엄청 편하게 드실 수가 있고요. 거의 고기 굽는 장인입니다. 맛있게, 알맞게, 딱 적당한 크기로 다 구워주시기 때문에 입 벌리고 지금 고기 드세요! 하면 고기 먹으시면 됩니다. 얼마나 편하고 좋아요. 회식하기도 좋겠죠?
그리고 껍데기도 양념이 이미 다 배어있는 그런 껍데기여가지고 노릇노릇하게 직원분들이 다 구워주셔가지고 저는 먹기만 했습니다. 너무 맛있었고요. 야채들이랑 같이 먹으니까 꿀맛입니다. 그리고 겉절이도 맛있어가지고 계속 리필해서 먹었고, 마지막으로 이제 고추장찌개, 요거 기대도 안 했는데 라면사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와, 이것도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양도 푸짐해서 세 명이서 방문해서 먹었는데도 네, 배부르게 넉넉하게 먹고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삼백육십 시간 숙성고기 맛보고 싶은 분들은 잠실 새내에 있는 동신상회 꼭 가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집 근처에 동신상회 있다면 가까운 곳으로 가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두툼하고 맛있었던 숙성육 다시 한번 방문해보고 싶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유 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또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